자, 이제 어, 두 선수의 마지막 덱만 남아있는 상황이에요. 중계하는 선수들의 마지막 덱만 남아있는 상황인데 최예찬 선수와 앵그리카프 선수 두 선수 다 드루이드고요.
예.
최예찬 선수 같은 경우에는 드루이드가 제가 기억하기로는 어제 같은 경우에 말리고스 드루이드라고 기억이 나는데 오늘은 또 역시나 말리고스 드루이드를 준비해왔을지 아니면은 다른 종류의 드루이드를 준비해왔을지 어, 궁금합니다.
네.
일단 앵그리카프 선수의 그런 과감한 판단력 굉장히 멋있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과연 그런 토큰 드루이드의 강력한 모습 보여줄지 경기 준비가 끝났다고 합니다. 경기하면 만나보시죠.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네, 말씀드렸다시피 이
자연은 반드시 보호해야 한다.
매치업에서는
약을 들어야 돼요.
네, 급속성장, 정신자극 필요하고요.
급속성장, 정신자극이 있어야 됩니다.
역시나 토큰 드루이드 입장에서 필드를 먼저 전개해 나가기 때문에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고민하고 있는데 멀리건은 우상만 들고
여기서는 이제 까마귀 우상에서라도 좀 급속성장이나 정신자극을 찾아보겠다라는 심정으로 들고 한 것 같죠.
네.
우선 앵그리카프 선수는 못 찾았고요. 어,
자, 최예찬 선수 살아있는 뿌리로 토큰 깔면서 시작합니다.
무려 네, 오히려 최예찬 선수가 상대가 토큰 드루이드인 걸 알기 때문에 필드 주도권을 내주지 않으려고 먼저 살아있는 뿌리 사용을 해줬어요.
네. 자, 그래서 이 코스트 타이밍 정신자극이 안 나오네요. 자, 우상과 살뿔을 또 사용해야 할까요?
우상을 먼저 보고 예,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네.
혹시라도 급속성장 나오게 되면 동전 급속성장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이러면 할퀴기나 물기 쪽으로 좀 선택을 해줄 것 같네요.
네.
다음 턴을 생각한다면 할퀴기 영웅 능력도 괜찮아 보이고, 예, 이제 사마나 주문으로 봤을 땐 물기도 지금 괜찮은 편이었죠.
맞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살아있는 뿌리를 쓸지 말지 정도의 판단.
음, 네, 사용을 해주는 모습인데 상대가 필드 주도권을 먼저 가져가는 거를 용납할 수 없다라고 볼 수 있겠죠.
다시 한번. 네. 이번 턴에도 역시나 앵그리카프 선수 급속성장과 정신자극이 없었습니다. 그냥 영웅 능력으로 턴을 넘기네요.
그럼 여기서 이제 최예찬 선수가 동전의 수렁의 수호자로 마나 boosting을 하면서 갈 것 같고, 그러면 앵그리카프 선수는 역시나 휘둘러치기로 좀 견제를 해줄 것 같죠.
자, 말씀해주신 대로 일단은 게임이 흘러갈 것 같은데요.
네.
들어오는 요그사론.
이러면 마나 boosting이 앵그리카프 선수는 다음 턴 육성으로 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고, 오, 예, 최예찬 선수 지금 비룡 타임이 굉장히 좋았죠.
오, 비룡 잘 나왔는데요.
비룡 이후에 물기 영웅 능력이나 달숲 차원문, 지금 선택지가 두 가지 생겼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습니다.
맞습니다. 자, 앵그리카프 여기서 자연의 군대
아, 이거 휘둘러치기 배제인가요?
휘둘러치기 나오면은 깔끔하거든요. 메디브, 정신자극 메디브 가야죠.
어? 이러면 정신자극 메디브, 예, 좋죠?
다음 턴에 달숲 차원문 나오면은 필드 위에 하수인 많이 깔립니다.
토큰보다 필드 장악력이 훨씬 좋아요. 예, 예. 그렇죠. 육만 하수인 두 개를 전개할 수 있고, 이미 필드 위에 사사 하수인과 칠칠 하수인이 배치가 되어 있는 상황에서 그 압도적인 필드를 토큰 드루이드가 밀어내기 힘들 수 있어요.
그렇죠. 자, 정신자극
예, 충분히 나갈만 하죠.
사용을 하나요?
빠른 타이밍에 나가서 빠르게 필드를 장악해야 훨씬 이득을 많이 볼 수 있거든요.
자, 메디브 필드 위에 나왔습니다. 급속성장.
아, 답답해요. 앵그리카프 선수. 갑자기 여기서 정신자극 메디브 맞고 나서 혼미해지죠.
그렇죠. 아찔하죠.
이게 또 정리하려면 야생의 분노의 영웅 능력까지 써서 몸으로 정리해야 되는데,
문제는 필드 위에 그러면 하수인이 안 깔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육성 우선 마나 boosting을 하고 요그사론 쪽으로 좀, 예, 가려고 잡아주고 있거든요.
네. 돌아간다. 아, 답은 요그사론이다. 자, 야생의 분노 살짝 들어봤는데
아, 예, 급속성장까지. 이러면 다음 턴에 요그사론 거의 확정적으로 좀 내겠다라는 심정인가요?
저기서 달숲 차원문을 사용할지 말지의 판단.
어, 비정거인 내서 개체수 두 개로 강하게 좀 밀어붙이겠다. 최예찬 선수도 나쁘지 않은 판단입니다.
네.
그러면 이 하수인들이 정리가 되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승부가 갈리거든요.
자, 요그사론 가나요? 가나요?
아, 여교사 야힘 야힘. 지금 그렇게 시간을 벌기에는 필드 딜이 십오라서 휘둘러치기 하나에도 죽고 지금 핸드에 물기도 보유되어 있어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면 물기 영역까지 하면 지금 아티시가 있기 때문에 이십일 데미지 나오거든요.
킬각 나와요.
예, 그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요그사론.
판단 한번 삐끗하면 큰일 납니다.
예. 아니면 야분으로 한번 버틴다.
그렇게 가기 위해서라면 네, 여교사의 야생의 분노, 야생의 힘 이런 식으로 가야만 생존을 할 수 있고요.
네.
그것도 완벽하진 않죠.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는.
자, 야생의 분노로 방어도 쌓을 것처럼 보이고요.
아, 예, 일단은 버티는 식으로 정리인데,
자, 이번 턴.
자, 타우리산.
타우리산. 그냥 타우리산을 내도 괜찮아 보이거든요.
네.
달숲 차원문으로 굳이 가지 않아도. 예. 왜냐하면 달숲 차원문을 쓰면서 개체수가 두 마리가 늘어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타우리산으로 줄여놓고 오마나 육마나 하수인이 두 마리가 나오는 것도 괜찮아 보여요. 예.
자, 달숲 차원 가는데요. 먼저 오!
아, 그냥 사용해주는데 캐를.
캐런!
오!
와, 돌진까지!
예, 은빛 십자군 부대장까지 잘 나왔죠.
좋습니다.
영웅능력 사용하고 이러면 예, 수습생 하나 정리하면서 여기서까지만 정리하고 달려줄 것 같거든요.
정말 토큰 한 마리 제거할 수 있고요. 네.
예, 여기서까지만 정리하고 달리죠.
본체로 달리네요.
이러면 요그사론 갈 수밖에 없어요.
아, 요그사는 이제 너프 전 요그사론이기 때문에 자, 가야죠.
예, 일단 죽음의 메아리 정리해주고 이 필드.
자, 첫 번째 냉혈
아, 어, 난투는 다행이에요.
난투. 와, 좋아요. 자, 여기서 설마 요그사론이 산다면 산다면 어! 와!
아, 위험했죠.
자, 메디브 마음가짐 우상 나온 카드.
우상,
아, 고대왕령.
고대망령. 아, 이건 아니거든요.
자, 두칼 카드 한 장 드로우. 천벌 그래도 나왔어요.
오, 와.
황초. 필드 깔끔하게 밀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마지막 마무리를 황천으로
아, 이 정도면 그래도 많이 해줬죠. 그 필드를 지원해준 것만으로도 대단한 거거든요.
많이 해줬죠. 맞습니다. 자, 사실 이제 패치가 되면은 요그사론 난투에서 없어지는 순간 끝이에요.
예, 아, 이쪽도 요그사론 준비가 됐고 말리고스로 일단 필드 압박 해주죠.
예. 우와. 네.
왜냐하면 요그사론이 빠졌고 이 말리고스 정리하기 어려울 수 있다라는 판단이에요.
휘둘러치기 아직 안 쓰지 않았나요?
그리고 말리고스 요그사론 꽤 센 콤보거든요.
자, 달섬.
아, 일단 십사, 십오 데미지까지 나오는데
예.
아, 이런 물기를 써야 될지. 얘 영웅 능력까지 써도 십오 데미지 나오거든요.
그렇죠.
혹은 말리고스와 달빛 섬광으로 달린 뒤에 요그사론 해볼만 하거든요.
네.
지금 필드 상황 자체가 일단 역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 개체수가 많을 때 요그사론을 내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음. 자, 일단은 여기서 달빛 섬광 본체 들어가고,
예, 본체 공격하고
네. 요그사론 가겠다는 얘기죠.
자, 여기서 볼까요? 포칼.
아, 이게 아, 티씨 있었으면.
포칼, 포칼 광역 데미지 아니지. 자, 몇 대지? 비작 십이 데미지.
오, 이거 비작 지금 말리고스 죽을 뻔했어요. 오, 이건 좋고.
자, 나오는 하수인 경로수요병 격돌.
아, 아 이게 끝인가요?
와, 잠시만요.
아, 개체수 정리는 잘해줬어요, 그래도.
이러면은 고대신의 위습. 자, 천벌. 자, 킬각은 안 나오는 상황이죠.
네.
자, 약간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말리고스를 정리를 해야 될지 앵그리카프 선수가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어요. 물론 전터에는 주문이 없었지만 이 말리고스 드루이드라는 것 자체가 주문의 비중이 꽤 높은 편이거든요.
네.
그냥 휘둘러치기 하나만 놔도 게임이 끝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고대신의 위습을 버프를 준 다음에 정리를 한다. 그것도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자, 밧줄이 타가고 있습니다.
천벌, 천벌 쪽으로 먼저 가나요? 우선 경로수호병에 정리를 해주고, 예, 여기서 고대신의 위습 사용을 하면서
자, 고대신의 위습 버프 들어갑니다.
말리고스 정리해주고 있죠. 그러면 필드 위에 육, 사짜리 하수인 하나 남았고, 자, 이거 여기서 카드, 딜카드 하나. 아, 필용 아니거든요.
비룡 드로우 해봐야 될까요?
예, 드로우 일단 해봐야죠.
자, 여기서 하늘빛 비룡 카드 한 장 드로우 휘둘러치기.
이게 말리고스가 있을 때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런 물기로 달려놓는 게 더 좋거든요. 도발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물기로 달려놓고 다음 턴 휘둘러치기 각을 잡는 게 더 좋은데, 아,
그렇네요. 아, 이거는 약간 야생의 분노 한 장이 남았기 때문에 약간 그 각을 생각하는 걸까요?
예, 그러니까 하수인을 먼저 필드에 깔아야만 공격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필드를 잡는데 좀 신경을 쓴 것 같죠.
그렇습니다. 자, 고대의 망령 나왔고 수렁의 수호자.
이러고 영역까지 사용하게 되면 일단 일이 남아서 산다고 생각을 하겠지만 저희는 끝났다는 걸 알고 있죠.
네. 그렇죠. 물기도 있고 휘둘러치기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자, 까마귀 우산까지 들어오되면서 일단은 확정킬각 나와 있는 상황이죠. 자, 팀 어그레시브의 최예찬 선수가 결국에는 휘둘러치기로 킬각 잡으면서 육 대 오 상대방의 대장을 먼저 꺼내게 되네요.
어, 예. 굉장히 아슬아슬한 중견전이었고, 그래도 최예찬 선수가 서로 두 개의 덱을 주고받은 상황에서 그냥 드루이드 하나 지켜냈다라고 하면 좀 앞서서 얻어냈던 이득을 지켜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맞습니다. 자, 일단은 이번 경기를 어그레시브가 잡아내면서 중견 선수들의 대결 굉장히 치열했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예, 다음 경기 바로 이어서 진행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다음에는 이제 최예찬 선수, 어그레시브 팀의 최예찬 선수를 상대로 오투케이 팀에서 대장 심플로트 선수가 나오게 되겠는데요. 저희는 잠시 쉬는 시간 삼 분 정도만 빠르게 가지고 다시 돌아와서 경기 중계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